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조은나무 정경태입니다. 이 천리향나무 생각나시는가 모르겠습니다. 딱 1년 전에 제가 뿌리 흙도 털고 자르고 철사걸이를 해서 완성물에 심는 거 보여드린 적이 있습니다. 바로 이 나무이죠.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제 싫어요를 누르셨더라고요. 아마 나무를 학대하고 혹시 또 죽이지는 않을까 하는 그런 염려하는 마음에서 그러셨던 것 같은데, 제가 잘 활착시켜서 이렇게 살려가는 모습도 보여드린 적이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1년이 지난 지금의 모습은 어떨까요? 오늘 찍은 영상인데 이렇게 변했습니다. 꽃도 굉장히 많이 달고 있고 더 풍성하게 더 건강하게 살아가고 있는 모습입니다. 철사도 물론 풀어주었습니다. 좀 늦게 풀어준 관계로 좀 자국이 생겼는데 한 2년 지나면 많이 치유될 걸로 보입니다. 그리고 좀 약간 들뜬데 재차 한두 군데 감아서 수정은 시켜줬지만 전체적으로 철사를 풀고 다 교정된 상태입니다. 오늘 재차 제가 이 천리향을 보여드리는 것은 두 가지 정도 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어서 그렇습니다. 하나는 한 번에 여러 가지 그 작업들을 병행했는데요. 관리만 잘하면 그와 전혀 상관없이 건강하게 잘 키울 수 있다는 거 하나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고요. 또 하나는 좀 물과 관련해서, 물주기와 관련해서 나무가 죽고 살고 하거든요. 그런 면에 있어서 많이 어려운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서 물주기와 관련해서 조금 말씀드려 보려고 올려드려 봅니다. 작년에 한 분이 저에게 이제 부탁한 게 있는데요. 만들어 달라고 바빠서 못 해드렸습니다. 요즘에 시중에 이제 보면 천리향 철이거든요. 많이 나와 있습니다. 요 정도 크기가 소매가로 3만원 정도, 좀 작은 게 2만원에 판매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제가 밀린 숙제를 하기 위해서 두 나무를 만들어 봅니다. 손님 그 선택폭을 좀 넓혀드리기 위해서 두 종류를 만들어 보는데요. 이제 모양을 잡아보고 싶은 분들은 제가 적극 천리향나무를 좀 권해드립니다. 이 천리향나무는 이제 다른 유튜브 보면은 많이 까다롭고 어렵고 잘 죽는다고도 설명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, 이제 그 원리만 알면은 잘 죽지 않고 잘 사는 나무이거든요. 그래서 저는 적극 이 천리향을 좀 모양을 잡는데 또 실력을 향상시키는데 사용해 볼 수 있는 소재로 적극 추천합니다. 왜냐하면 천리향은 나무가 굉장히 무르거든요. 그래서 맞는 그 굵기 철사를 감아서 휘우면 정말 잘 휘어집니다. 원하는 대로. 그렇기 때문에 천리향은 초보자들이 이렇게 모양 잡아보기에 굉장히 좋은 나무이기 때문에 이 나무를 가지고 많이 연습해 보시면 됩니다.
저는 이제 이 두 가지 나무를 사왔는데 형태, 이 나무를 보면은 저는 생긴 대로 만들어 주거든요. 많은 기교를 부리기보다는 보시면은 이제 깊이 묻혀서 잘 보이진 않는데 옆에 가지가 두 개 밑에 달려 있습니다. 그리고 가운데 줄기가 하나 있고, 우리가 그냥 그렇게 곧게 자란 모습을 보면은 별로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는데요. 약간 웨이브만 좀 주면 나무가 확 달라 보입니다. 제가 지금 보면 라인을 주면 키가 작아지죠. 그 상태에서 줄기 가지에다가 철사를 걸어서 라인을 주고 있습니다. 이렇게 웨이브를 주다 보면 나무가 좋아 보입니다. 좀 모양이 달라 보입니다. 그래서 집에 나무들이 있으면 이렇게 저처럼 한번 만들어 보시면 괜찮습니다. 그리고 제가 지금 잎을 따고 있지 않습니까? 이제 이 나무를 라인을 주다 보면 잎이 막 방향이 서로 틀리게 됩니다. 겹쳐지게 되고 아래로 보게 되고 위로 보게 되고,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이제 제거를 해주면 밑으로 미운 잎 있지 않습니까? 밑으로 보고 있는 이런 잎들, 잎자루에 잘라주면 이렇게 시원하게 정리가 되죠. 그런데 많이 잘라주면 안 됩니다. 잎은 탄소 동화작용을 하면서 나무의 힘을 계속 올려주고 성장시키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 공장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이런 공장들이 많이 없어지면 나무는 세력이 떨어지게 되고 살아가는데 어려움을 느끼게 됩니다. 그리고 또 세력을 회복시키는데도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리고요. 때문에 잎을 너무 많이 솎아내면 안 됩니다. 하지만 적당하게 솎아주면 오히려 또 더 좋을 수가 있거든요. 앞에 제가 완성본 보여드린 것처럼 햇빛도 골고루 잘 들고 통풍이 잘 되기 때문에 아주 건강하게 삽니다. 때문에 적당하게 솎아주시면 좋습니다. 이제 물주기와 관련해서 말씀드려보면 저 같은 경우는 마사와 저곡도에 심어서 배수가 굉장히 잘 됩니다. 그래도 요즘에 제가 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물을 주거든요. 그래도 아주 건강하게 잘 살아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물론 화원에는 이제 습도가 많고 하기 때문에 저는 일주일 정도에 한 번씩 주는데 아마 베란다에 있으면은 한 5일에서 일주일 사이 그 정도 될 것 같아요. 그런데 현재 이 소재 같은 경우는 입자가 아주 작고 부드러운, 물을 주면 오랫동안 흡수하고 있는 그런 관엽들 심는 흙에 심겨 있거든요. 만약에 집에 천리향이 이런 흙에 심겨 있다면 물을 자주 주면 안 됩니다. 천리향은 물을 너무 많이 주면 뿌리가 쉽게 썩습니다. 다른 나무보다 반응이 더 빠릅니다. 잎이 누렇게 되면서 막 쏟아져 내리거든요. 때문에 우리 집에 이런 흙에 심겨 있다면 그 흙이 언제 마른지를 잘 관찰해 보셔야 됩니다. 한 10일 정도 되어서 위에 겉흙이 좀 말랐다 싶으면은 밑에는 수분이 어느 정도 나무가 적당하게 살아가기 딱 좋을 만큼의 수분이 남아 있을 수 있습니다. 밑에는 그렇게 상상을 해 보셔야죠. 위에 겉흙이 좀 말라갈 때는 밑에는 수분이 어느 정도 조금 있다고 볼 수가 있죠. 그러면 나무 생명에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. 그때 물을 한번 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한 10일 정도 지나서 주면 되겠죠. 그런데 이제 봄이 되면은 이제 문을 열고 통풍을 시키고 또 온도가 조금씩 올라가면은 물이 이제 증발됩니다. 분에 있는 그 수분이. 그리고 나무도 온도가 올라가니까 이제 활동량이 늘어나죠. 그러면 화분에 물이 마르는 속도가 빨라집니다. 10일 만에 말랐던 게 이제 9일, 8일, 7일 이렇게 이제 점점점 여름으로 가까이 다가갈수록 빨리 마르거든요. 그러면 여름 되면은 한 이틀, 뭐 3일에 마를 수 있겠죠. 그러면은 물주기가 달라집니다. 그런 것을 잘 관찰하셔가지고. 또 이제 가을 다가오면은 천천히 마른 속도가 또 늘어나거든요. 하루 이틀. 그러면은 뭐 3일에 한 번씩 주던 게 이제 4일, 5일 또는 이제 겨울 되면은 다시 이제 10일로 넘어간단 말입니다. 그렇게 물 주는 그 횟수가 달라져야 됩니다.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해 봐야 할 점은 물이 부족해도 잎이 누렇게 되거든요. 예를 들면 10일 만에 물을 줘야 되는데 12일, 3일 만에 물을 계속 주면은 잎이 누렇게 되면서 또 떨어지는 현상이 생깁니다. 그러면 내가 키우고 있는 이 나무가 물이 많아서 그런 현상이 생기는 건지 또 작아서 그런 현상이 생기는 건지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? 제 경험을 비추어 볼 때에 물이 많으면은 그래서 뿌리가 썩어서 잎이 떨어질 때는 한꺼번에 전체적으로 노랗게 됩니다. 그리고 잎이 막 한꺼번에 이렇게 쏟아지는 현상이 생기거든요. 그런데 물을 넘겨서 부족할 때에는 전체적으로 한꺼번에 그렇게 되는 게 아니라 그 생장점 쪽은 괜찮은데 밑에 안쪽부터 조금 누렇게 변하거든요. 그러면서 부족하면은 그 녹색빛이 좀 더 엷은 녹색으로 바뀌면서 멀리서 볼 때 약간 누렇게 보이는 그런 현상이 보이면은 아, 물이 부족해서 그렇구나 라고 우리는 판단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결론은 이 천리향 나무가 물주기만 잘 되면 결코 키우기가 까다롭거나 어려운 나무가 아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. 집에 이제 천리향 나무가 있으면 한번 모양 잡아 보시기 바랍니다. 모양은 잡아보고 싶은데 주변에서 소재를 구할 수 없는 분들은 메인 댓글에 제가 연락처 남겨놓을 테니까 연락 주시면 제가 공급해 드리겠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